오른쪽 그림과 같은 삼각형 ABC에서 AD는 각 A의 이등분 선이일 때 CD의 길이를 물어본 문제입니다. 우리가 이렇게 각 이등분 선이 있을 때 배운 공식이 하나 있죠. AB 대 AC의 길이의 비는 BD 대 CD의 길이의 비와 같다. 다시 한번 적어보면 AB 대 AC는 BD 대 CD와 같다 라고 식을 세워줄 수 있고, 알고 있는 길이들을 쭉 채워나가 보면 AB가 9, AC가 15니까 9 대 15는 BD 대 CD다 라고 말해줄 수 있습니다. 따라서 이 BC를 BD 대 DC로 나누는데 그 길이의 비가 3 대 5다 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. 그 중에서 문제에서는 CD의 길이를 물어보았기 때문에 이 CD의 길이는 전체 길이 16cm를 총 몇 등분 한 것 중에, 네, 8등분 한 것 중에 5개의 길이를 찾으라는 것이고, 따라서 계산해 보면은 10cm다 라고 찾아줄 수 있습니다. 정답은 3번입니다.